네, 핸디맨 누수 지원 나왔습니다. 그리고 센스 누수. 맞아? 맞아? 한번 꺼봐. 지금 압력 넣어놨어요?
응.
이거 좀 치워봐. 호스. 민우이 가서 압력 뺄 준비해. 여기 아닌 것 같은데?
네.
잠깐만. 세긴 센데. 압력 빼봐. 그냥 확 빼, 확.
지금 또 한 대는 여기 여기 있지, 여기.
응? 응.
입구 앞에 저 완장 저기.
뺐어?
네.
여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확실히 아니야.
아니야?
넣어봐. 빼봐.
넣었습니다.
응? 응?
요게 이 라인 있잖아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물이야. 가스를 넣어볼까?
아니요.
이거
압력이 거의 다 빠졌습니다.
어?
압력 거의 다 빠졌어요.
응, 너 압력 몇 킬로 넣고 있어?
6kg.
압력 지금 3kg대입니다.
3킬로라고?
네.
세게 넣어?
조금 더 키워봐. 한 8킬로? 여기일 것 같은데. 여기 엄청 크게 들리긴 하거든?
내가 예상하는 관로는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돌아서 들어갈 거야. 그래서 여기를 가로로 판 거거든.
이쪽이야, 이쪽.
왼쪽이라고?
이쪽. 여기.
그쵸?
여기 이쪽.
왼쪽?
이쪽. 들어봐. 아니, 그냥 들려. 들려. 이쪽이야.
어, 그러네.
그지? 이쪽이, 이쪽.
그럼 옆으로.
네?
인우가 삼촌이 왔잖아.
네. 당연히 믿고 있었습니다.
삼촌 왔으면 된 거지 뭘.
그래서 오라고 그랬잖아.
이거 어떻게 해요, 이거?
왜?
여기서 개거품 나와요. 여기였어요. 여기가 아니라 여기였어요.
아씨.
<laughs> 그쵸?
그러니까 여기라고.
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이게 207호 거 아닐까?
응.
7호나 1호 아닐까요?
내가 206호 냉수 한번 열어볼게. 물 나오는 거 봐봐.
네. 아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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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206호 냉수야?
네. 이게 206호 냉수네.
그러면 여기 안에네, 여기 안에.
이 아니나 여기 밑이네요.
여기. 여기.
여기를 파서
여기서 어떻게 해요?
여기서 잘라갖고 이어붙여야지.
이게 206호 냉수야?
네.
그럼 온수네?
그거 잘라볼까?
저 뒤에 꽂아봐. 여기를 덮어야지 그럼.
아빠 거 뽑을게요.
이거 여기쯤 되겠다, 여기쯤. 그걸 왜 뽑아? 저기다 꽂으면 되지.
꺼봐. 압력 들어가 있잖아.
응.
소리 안 나는데?
안 나?
들어봐. 안 나죠? 지금 요 밑에.
신발장 밑에.
그러니까 이거 깨고 따라 들어가야 돼. 저 날 긴 거 좀 갖다 줘. 내 거, 내 차 뒤에 있거든?
내 커피 있는데?
이거 맞아요?
어, 똑같잖아. 근데 날이 새 거라.
새 거면 좋죠? 이렇게.
양쪽에.
그냥 소리로 들어봐.
양쪽에서 다 들려요. 진짜 양쪽에서 들려요.
이거 관로 찾아갖고 저기 해야 되겠다. 여기 지금 좀 심각한 상황이 발생했어요.
오시다가 쓰러지시겠다.
이게 지금 신발장 밑에서 터진 것 같아요. 네, 신발장 밑에 하고 신발장 여기 경계선 밑에 하고 지금 두 군데 현재 파악한 거는. 예.
뒤쪽에는 고정 안 돼 있을 거 아니야. 그죠?
이거 있잖아, 이거. 얘 판하고 얘 판하고 이거는 빠지는 거거든.
응.
이렇게 밑에 풀고 옆판 풀고
응.
생공구리. 아유.
아휴.
어차피 두 개 다 잘라야 되니까.
됐어. 그거 냅두고 이거 들고 있어.
대장 내시경 들어갑니다.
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.
뭐가 비치는 거야?
있다.
여기 결수선이 한 개 또 있네. 여기. 에이, 답답하네.
엄청 크게 뚫렸는데.
자, 빼겠습니다.
밀어.
답답하네.
자, 지금 여기 한 포인트 노.
이만큼.
오우, 씨, 꽤 들어가는데?
헐.
뭐가 꽤 들어가 또?
아, 돼지겠다.
헐. 이것도 빼야 되네.
한 장 건너서네.
여기도 빼야 되겠다.
답답하네. 더 넣어볼까?
어?
더 쭉 넣어볼까?
쭉 한번 더 봐.
넣어주세요.
야, 넘어가잖아.
그런 것 좀 하지 마. 응? 여기가? 아까 거기가? 방송을 저질르다가 이렇게 그런 B급
아니, 노래를 뭐.
돼요?
감성으로
아, 답답하네.
위에가 걸려?
위가 걸려. 아까 위에.
아, 일단 알았어.
위에 거 풀어야 돼.
이것도 풀어야지.
넣어주세요.
그런 거 하지 마. 진짜 짜증나니까 진짜.
왜?
아빠 그거 확 빼면 어떡해.
내가 뺀 거 아니야, 인마. 떨어지는 거 잡았지.
그런 거야?
아씨.
아, 싸우지 마세요. 집에 가서 싸우세요. 집안일은 집안에서.
오케이, 여기 걸렸어.
어우, 대장 깨끗하십니다.
여기까지.
예. 용종 뜰 거 없고.
네, 용종 아직 발견 안 됐습니다. 용종. 네, 괜찮습니다.
어우, 그래도 괜찮으시네요. 술 드셔도 되겠네요.
용종 발견됐습니다.
요거는 이따가.
네, 네, 수술 들어가겠습니다.
네.
네, 저기 이간호사. 네. 준비해.
네, 원장님.
네. 바로바로 나와야지 그런 게 형.
오케이.
이렇게 잘라서 메꾸라 쳐보니까 압력 안 빠진다고 하네요. 압력계 유지?
48.
그럼 수위 해보도록.
앞 빼겠습니다.
그래요.
오케이, 나왔어. 조금 더. 오케이. 오케이. 그거 맞아요? 같은. 같은 회사가? 응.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케이. 오케이, 여기 끝. 가요. 자, 으짜. 됐습니다. 오케이. 민우가 온수 앞 걸어봐.
오케이.
이상 없음. 수리 완료.
수리 완료.
네.
그러면 나는 저기 물 집어넣고.
여기는 전쟁터. 그러니까 이게 요 지금 바깥에 이 배관은 죽은 거예요.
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? 예. 예?
예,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는 이 작은 배관이 들어가 있는 거죠.
그냥 물 빠지는 데는 지장 없어요?
물 나가는 거?
이쪽 배관은 크고 이건 적은데.
예, 상관없습니다. 수압이랑은 전혀 관계없어요. 아,
제일 어려운 거 맡겨놓고 가는 거야 이제?
예. 고생하셨습니다. 제일 어려운 거는 하세요.
알았어.
저는 이제 쉬운 것만 이렇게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생했어요.
예. 성 대표, 저는 갑니다. 예.
고생하셨습니다.
이빠이죠? 예.
이 진짜 이빠입니다 이거.
아, 예.
고생하십시오.